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만복이네 떡집 구 해님 달님 떡집이에요. 이 책의 주인공은 운동도 잘하고 놀기도 잘하고 마음씨도 아주 착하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으면 언제든 도와주는 인기가 많은 햇님이와 동생 달님이에요. 햇님이는 거짓말을 하면 방귀를 뀌고 달님이는 거짓말을 하며 딸꾹질을 해요. 그의 등장인물은 산신 할머니에게 사람이 되고 싶다며 소원을 빈 꼬랑지가 돼서, 꼬랑지가 사람이 돼서 소원떡을 만들게 된 꼬랑지, 산신 할머니의 편지를 받고 꼬랑지가 만든 소원떡을 배달하는 왕구리, 햇님이 달님이의 엄마와 아빠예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햇님이 주위에는 항상 친구들이 모여 있어요. 수업이 끝나고 종이접기를 하자는 보아, 축구를 하자는 우랑이와 아랑이. 하지만 햇님이는 수업이 끝나면 동생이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바로 가야 했어요. 친구들이 주말에 바다와 놀이동산에 갔다고 하자 햇님이도 이번에 바다와 놀이동산에 간다며 거짓말하고 말았어요. 그러자 햇님이의 배에서 꼬록꼬록 가스가 차올랐어요. 햇님이는 거짓말을 하면은 방귀가 나와요. 참으며 쓰레기 분리수거장까지 달려가서 방귀를 뀌었어요. 햇님이는 남들처럼 거짓말을 잘하고 싶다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마침 아주 작은 소리도 잘 듣는 꼬랑지가 쓰레기를 버리러 갔다가 햇님이가 하는 말을 다 듣게 되었어요. 꼬랑지는 수업이 끝나자마자 서둘러 떡집으로 달려갔어요. 꼬랑지는 햇님이를 위해 어떤 소원의 떡을 만들까요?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 꼬랑지와 떡을 만들 부분이에요. 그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비법 재료를 확인한 꼬랑지는 깜짝 놀랐어. 보름달이 사라지기 전에 돌레떡 두 개를 빨리 만들어야겠네. 꼬랑지는 메밀가루를 찾아서 서둘러 떡을 만들기 시작했어. 마음이 급하니 시간이 더 빨리 흐르는 것 같았지. 꼬랑지는 식은땀이 났어. 메밀반죽을 밀어서 둥글게 납작, 둥글납작하게 빚어야 되는데 자꾸만 모양이 찌그러졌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 꼬랑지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둥글게 다시 모양을 잡았어. 햇님, 달님, 형, 남매가 그리워하는 사람이 꼭 돌아오길 간절히 바라면서 돌레떡을 둥글게 빚었지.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메밀, 메밀 반죽이 모양이 자꾸만 찌그러졌지만 친구를 위해 끝까지 정성껏 둥글게 빚는 꼬랑지가 멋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책에는 거짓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말떡, 불행이 사라지는 감떡, 그리운 사람이 다시 돌아오는 돌레떡이 나와요. 그 중에서 저는 거짓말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말떡을 먹고 싶어요. 왜냐하면 하늘을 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날게 되잖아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